함께 들은 이 찬양을 보니까 이 찬양팀의 이름이 이제 달빛 마을이에요. 달빛 마을인데 이분들이 이제 2013년도부터 이제 유튜브에 달빛 마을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 현재 한 10만 명 정도 구독자가 있대요. 굉장히 많은 거죠. 근데 이제 부부 찬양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름이 뭐 짐리 김상짐인데 이 달빛 마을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은 게 참 재밌게 이분들이 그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에 달빛 마을 아파트에 살고 계세요. 그래서 그 아파트 이름을 따라서 달빛 마을로 지은 것 같아요. 감사한 거는 뭐냐면 이제 저희 이제 그 목회 지원국에서 이제 그 이분들이 올려놓은 유튜브에 올려놓은 찬양을 우리가 좀 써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K 승낙해 주셔서 감사하게 이제 우리가 이 아침에 이 새벽에 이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요즘은 뭐 저작권 같은 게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 막 갖다 쓸 수가 없어서 이제 그분들과 얘기해서 이제 허락을 하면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오늘 이제 이 달빛마을의 찬양을 들으면서 우리가 이제 이 새벽에 함께 이제 함께 우리가 볼 말씀이 로마서 1장 4절입니다. 로마서 1장 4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4절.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오늘 이 그 4월 한 달 동안 저희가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능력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이제 가질 텐데, 우리가 이 4월 한 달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이미 능력을 주셨는데 그 능력이 우리가 발휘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생각하고 또 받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인정을 받는 게 뭐냐면 능력으로 그렇게 되셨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주님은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 우리 모두, 현재 우리가 모두가 예수의 제자들이죠, 그렇죠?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제자인데, 그 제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에 이미 우리 안에 그 목적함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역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면 능력인데, 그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능력을 주셨냐면 우리 누가복음 9장 1절을 좀 보시면, 누가복음 9장 1절을 좀 보시면 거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제 능력이 이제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9장 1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그 열두를 한자리에 불러 놓으시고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능을 주시고. 아멘. 그렇죠. 뒤에 보면 그 능력과 권능을 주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 능력과 권능을 주셨다는 얘기가 이제 우리 눈에 이렇게 잘 보이죠, 그렇죠? 그 능력과 권능을 이제 헬라어로는 두나미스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능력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이렇게 주셨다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 앞에 보면 어떤 능력과 권능을 주셨냐면, 예수님의 사역 속에서 그 능력을 발휘하는 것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막 늘 이렇게 공통 분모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모든 귀신을 제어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병을 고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 중에 그 사용하는 그 범주가 보면 보통 이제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모든 병을 고치는 능력을 주다 얘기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모든 귀신을 제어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귀신을 죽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귀신도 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이제 보통 우리가 얘기할 때 이제 천사가 타락한 루시퍼라는 그런 이제 이 사단이죠. 사단을 통해서 함께 그와 합력했던 영적 존재들이 귀신들인데, 그 귀신들을 죽일 수는 없는 거죠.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근데 그 귀신들을 제어한다. 다시 말하면 꼼짝 못하게 한다는 얘기가 되어지겠죠. 예전에 제가 그 산기도를 할 때 어떤 분이 밤새 그 귀신에 이렇게 목을 친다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산기도하면 보통 저녁 11시부터 새벽 4시까지 정도 이제 이렇게 산에서 기도를 하게 되는데, 그냥 노방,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노방이죠. 능선이나 아니면 바위 위에서 그냥 하늘의 별 보면서 때로는 비도 이렇게 맞아가면서 이제 기도하는 그런 것들인데, 근데 어떤 분은 이제 올라오면 밤새 귀신의 목을 이렇게 딴대요.
그리고 굉장히 뿌듯해하세요. 그게 이제 귀신 장난에 들어가는 거예요. 귀신은 죽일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귀신이 굉장히 간교해서 그 기도를 이렇게 방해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교회에서 왜 그 리더들에 대한 리더를 신뢰해야 되냐면 그런 영적인 세계 속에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굉장히 많죠. 그렇다면 오늘 보면 모든 귀신을 제어한다는 얘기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 귀신에 대해 모든 귀신이면 귀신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또 그 역할도 좀 다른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귀신의 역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가장 무서운 귀신이 어떤 귀신이냐면 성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것, 또 헌신하는 것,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전도하는 것, 성경 읽는 거를 굉장히 무가치하게 여기거나 아니면 내 인생의 어떤 즐거움을 뺏어가는 거로 때는 손해보는 거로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이 성경을 읽으세요. 또 기도하세요. 그리고 전도하세요. 그러면 굉장히 어떤 분은 아주 질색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게 어떻게 보면 귀신에 잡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하시는 것을 우리가 즐겁게 받아들이고 그걸 행해야 되거든요. 근데 성경 읽는 게 너무 따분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게 너무 싫다는 거예요. 전도하는 게 나는 나한테 가치가 없다는. 그러면 <clears throat> 그 사람은 사실은 하나님의 영광에서 떠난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자신을 먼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우리가 받아들여서 우리 안에 영적인 충만, 성숙 이런 걸 해야 되거든요. 근데 말씀과 기도, 예배 참여, 또 하나님 우리한테 보여주신 어떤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예배에 우리가 항상 참여해야 되고 주 앞에 헌금을 드려야 되고 또 교회 와서 헌신을 해야 되고 봉사하는 것이 이게 지극히 마땅한 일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에 대해서 귀신이 아, 그런 거 할 필요 없어. 그냥 너 혼자 신앙생활 해도 그래. 이렇게 아주 교묘하게 속이는 거죠. 이거를 제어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런 거를 제어하는 게 바로 능력과 권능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삶을 망치는 거예요. 그 생각, 우리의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아주 굉장히 교묘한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시편 73편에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이라고 그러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저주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 복과 저주의 갈림길이 뭐냐면 하나님께로부터 떠나는 거죠. 말씀에 떠나는 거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법에서 떠나게 되어지면 저주의 삶이 우리한테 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벽이 너무나 귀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귀신을 제어하는 능력을 하나님께 주셨고, 또 두 번째가 뭐냐면 병을 고치는 능력이에요. 그것이 제자들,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능력과 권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귀신을 제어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모든 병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거죠. 그러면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만약 내 자녀가 아파요. 그러면 마가복음 16장에 있는 말씀처럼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으로 손을 얹으면 그 병이 고침을 받는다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권능과 능력을 이미 부여받았는데 그것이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는 길이 있는 거죠. 뭐냐면 우리 안에서 성령의 임재가 오고 성령의 능력이 우리한테 일어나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죠. 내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여해 주신 능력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 내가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그 능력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가 수없이 주 앞에 나와서 계속 훈련을 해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하나의 로망이 하나가 있어요. 그 뭐죠? 악기를 다루고 싶은 마음. 그래서 제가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이렇게 피아노에 앉아서 이렇게 피아노 연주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제 개인적인 어떤 늘 생각인데 늘 생각에 머물러요. <laughs> 그러니까 그 피아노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제가 이제 이사 오기 전에 우리 집에 피아노가 있었는데 피아노를 치고 싶은데 피아노를 앉아서 쳐본 적은 없어요. 다만 생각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피아노가 나한테 있지만 내가 그 피아노 의자에 앉아서 건반을 내가 두드리지 않고 또 뭐 피아노 칠 때 연습하는 거 있잖아요. 뭐 애들이 많이 하는 거. 이제 그런 이제 기초적인 음악에 대한 어떤 그런 반주법이나 뭐 이렇게 터치나 이런 것들 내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각만 있기 때문에 피아노가 내한테 있지만 피아노는 내 것이 아니죠. 똑같아요. 내 안에 이미 영적 능력과 권능이 우리 안에 있어요. 아멘, 그렇죠? 근데 그것을 우리가 사용하려면 그 주 앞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거죠. 근데 이 하나님의 이 권능, 두나미스 능력을 받는 가장 좋은 길이 뭐냐면 전도하는 거예요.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전도를 할 때 그 필요성을 느껴요. 이 영적인 어떤 이런 그 싸움에서 가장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전도를 할 때 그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셨던 게 뭐냐면 그들을 둘씩 짝을 지어서 때로는 혼자 나가서 전도하게끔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하셨던 그 일, 주님이 하셨던 그 일, 뭐냐면 그 영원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럴 때 주님이 우리한테 능력과 권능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한 자리에 모아놓으시고 그들에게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 고치는 능력을 주신 게 뭐냐면 그들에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신 거예요. 아멘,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지금 몸이 아파서 침상에 누워 있는데 어떻게 내가 전도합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내가 기도로서 전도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앞으로 이제 태신자를 다 놓고 기도할 텐데 내가 집에 있으면 있을 때 만약에 내가 사랑하는 배우자가 구원받기 원해. 그럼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바로 전도의 출발점이죠. 그리고 자꾸만 얘기를 또 하는 거죠. 예수 믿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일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것이 열매를 맺으려면 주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고 주 앞에 나와서 우리가 말씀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가 우리가 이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강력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나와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이 되어지는 전신갑주를 입는 영적인 전신갑주를 입는 그런 일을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우리 마태복음 10장 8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앓는 사람을 고쳐주며 죽은 사람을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어라. 아멘. 그렇죠? 그러면 앞에 있는 뭐 앓는 사람들, 죽은 사람들, 나병들 모두가 다 이 질병에 대한 거잖아요. 그렇죠? 이 몸이 이미 병이 걸렸거나 아니면 죽었던 분들이 이를 고치라는 거죠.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는 말을 똑같이 하죠. 또 마가복음 6장을 보겠습니다. 7절 말씀. 우리 같이 보면 같이 한번 시작. 그리고 12 제자를 가까이 부르셔서 그들을 둘씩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악한 귀신을 억누르는 권능을 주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귀신을 억누르는 제어하는 권능을 주신 것이죠. 아멘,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 권능, 능력을 받는 것에 우리가 이 4월 한 달 동안 함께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이 성령의 능력을 받는 건 어떻게 가능하냐면 우리 안에 갈망이 일어나야 되거든요. 갈망이. 근데 갈망은 어떨 때 일어나냐면 내가 그것에 대한 분명한 목적, 주님이 우리한테 말씀하신 분명한 목적이 우리 안에 그것이 박혀질 때 그 갈망이 일어나게 되어지죠. 그래서 로마서 1장을 보면 1장 2절을 보면 1장 1절 2절을 보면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하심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한 것이라 말씀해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하심을 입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또 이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미리 성경에서 약속하신 여거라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에 우리의 마음이 딱 있을 때, 그럴 때 내가 기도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말씀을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저는 청년 때 24살 때부터 산기도 했거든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저를 잡아끈 것도 아니에요. 근데 왜 했냐면 제 안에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서 내 안에 복음에 대한 열정이 그냥 생겼어요. 그거는 자연스러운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정확히 만나면 타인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그런 내 안에 이미 있는 DNA가 살아나요. 그러면 이 예수님의 DNA가 내 안에서 작동을 하기 시작하면 그 나한테 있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 무엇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그의 권능을 내가 부여받는 거죠. 근데 그 통로는 뭐냐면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길이 뭐냐면 기도하는 거와 말씀을 읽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서 주님이 하나님이 우리한테 하고자 하셨던 말씀을 내가 거기서 찾아낼 수 있고 기도하면서 그 말씀이 내 안에 붙여지는 거예요. 능력으로 나한테 오는 거죠. 그래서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함께 가는 것이 뭐냐면 말씀을 읽는 것과 기도하는 것이 우리한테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나침반과 같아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갈 수 있는 그런 것이고, 기도는 우리한테 열정을 불어넣고 하나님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부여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 복음 전도자로서의 삶을 살 때 우리가 능력을 부여받게 되고, 우리 안에 그 능력은 귀신을 제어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 병든 자를 고치는 그런 일이 우리 안에 생기는 거죠. 여러분에게 이 능력이 이미 그 안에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가 이제 우리 안에 작동하게 하는 게 뭐냐면 말씀과 기도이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끝이 우리 안에 열정을 불어넣는 건 뭐냐면 우리의 정체성, 복음 전도자로서의 정체성이 우리 안에 있으면 그걸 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먼저 제안을 먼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하늘빛교회에서는 <clears throat> 그 SNS를 통해서 지금 이제 복음을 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페이스북 그리고 블로그를 통해서 계속 복음을 끊임없이 전하고 있습니다. 만약 가능하시다면 먼저 지금 유튜브에 있는 구독자 수를 좀 더 눌러주셔야 돼요. 그게 왜 필요하냐면 유튜브가 오늘 제가 보니까 유튜브 구독자 수가 166명으로 돼 있어요. 이것이 1000명이 되어지면 제 설교나 제가 하고 있는 브이로그 자체가 계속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보여지게 돼요. 그러니까 구독자 수가 많고 들어와서 보시는 횟수가 많아지면 그것이 계속 뜨게 되는 거죠. 그러면 많은 사람들한테 복음이 전파될 수 있는 통로가 열리는 거니까 여러분 유튜브의 구독을 먼저 하시고 또 아는 분들한테 구독을 좀 해달라고 부탁하시면 그분들을 통해서 그것이 확장되는 역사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밴드에 가입하는 걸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분들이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코로나19 전에는 제가 노방 가서 전도를 했거든요. 우리 교회 앞에 삼거리에 가서 이제 매주 토요일마다 가서 이렇게 이제 전단지를 드리고 이렇게 인사하면서 전도를 했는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많은 사람들한테 불편하기 때문에 그런 새로운 길을, 좀 더 넓은 길, 좀 더 넓은 길로 가는 것이 뭐냐면 SNS를 통한 그러한 복음 전도거든요. 그래서 제가 부지런히 글을 쓰고 제가 뭐 블로그나 아니면 밴드에서 계속 이렇게 제 글을 이렇게 뭐라고 하죠? 공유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그분들이 아직 알지 못해서 겪는 고통에서 그들을 벗어나게 하는 것, 영적인 고통 또 질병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앞으로 함께 우리가 나갈 거죠. 이 시간 이제 함께 또 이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오늘 말씀을 좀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함께 나가길 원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이명희 권사님, 또 김상옥 우리 성도님, 또 김영진 집사님, 김은숙 권사님, 정현숙 성도님, 그리고 이미란 집사님, 또 김미진 집사님, 이진호 권사님, 김명아 성도님 들어오셨는데, 먼저 우리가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어떻게 기도하시냐면, 하나님, 내가 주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 좀 멋있게 살기 원합니다. 그 멋있게 사는 가장 좋은 길이 뭐냐면 타인을 향해서 사는 삶이에요. 그러면 타인을 위해서 사는 삶, 이타적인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복음이 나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복음을 전파되려면 우리한테 뭐가 필요하냐면 하나님의 능력, 예수님의 그 능력이 우리한테 필요합니다. 듀나미스가 필요한 거죠. 하나님, 내가 이 시간 복음 전도자로서 삶을 살 수 있도록 나에게 하나님 이 시간 능력을 달라고, 주의 이 시간 능력 달라고 시간 함께 좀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10분 정도 우리가 함께 기도할 텐데 찬양을 드리시면서 이 시간 우리가 주 앞에 집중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오늘 말씀처럼 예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시간 나한테 하나님 능력 달라고 이 시간 기도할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